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오늘은 모든 분들이 다 고민하는 피부에 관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 역시도 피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고 그리고 많은 제품을 또 써봤는데요. 제품을 쓰면서 나한테 맞는 화장품을 고르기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여름에 특히 환절기 때 가장 피부가 고민되는데요. 그 피부 고민 중에 하나는 모공입니다. 바로 모공하면 빼놓을 수 없는 건 피지인데요. 저 진짜 T존 부위가 지성이어서 정말 모공 피지는 빼놓을 수 없는 저의 고민입니다. 그래서 항상 좀 화장품 고를 때 좀 심사숙고하긴 해요. 왜냐면 이 U존, 볼이랑 턱 쪽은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복합성이기 때문에 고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피지를 빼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많은 제품을 써보기도 했고, 흔히 제가 가장 많이 했었던 게 피지를 뽑는 거였어요. 이렇게 코팩을 해가지고 피지를 뽑는 거였는데 그건 정말 너무너무 자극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눈에 보이는 피지가 있기 때문에 속도 시원하고 그리고 코가 가벼워진 것 같고 했는데 그게 점점 계속 하다 보면 모공이 늘어나더라고요. 왜냐면 그 강력한 접착력을 통해서 피지를 억지로 빼내기 때문에 그 모공에서 빠지려면 모공이 커질 수밖에 없대요. 그래서 모공이 계속 커지면서 그거를 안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어떤 제품이 좋을까 많이 구경을 하다가 피지는 녹여야 된다, 그래서 모공을 늘리지 않아야 된다 라고 해서 피지를 녹이는 제품을 써보고 있는데 좀 효과를 봐서 여러분들께 좀 같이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모공이랑 피지는 누구나 다 고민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쓰면서 괜찮았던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고 한번 사용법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짜잔! 미샤에서 나온 블랙헤드 오프입니다. 이름 자체가 블랙헤드 오프여가지고 여러분들 보시면 뭔가 끌리지 않으세요? 저도 이거 굉장히 사기 전에 많이 찾아봤어요, 후기도. 근데 후기가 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보자 해서 써봤는데 어쨌든 효과가 있었습니다. 제가 쓰면서 효과를 봤던 점도 같이 공유할게요. 한번 어떻게 쓰는지 같이 보실까요? 여러분, 이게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미샤 블랙헤드 오프입니다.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미 뷰티 블로거들이나 뷰티 유튜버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라고 해요. 제가 손에 마스카라 그리고 아이라이너, 립스틱까지 모두 발라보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한번 펌핑을 해준 다음에 살짝 지워봤는데요. 마스카라도 지워지고 아이라이너는 제일 마지막에 지워졌어요. 그리고 클렌징 오일이라서 무겁다고 좀 생각했는데 무겁지 않고 굉장히 가벼운 클렌징 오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라이너는 한 번에 잘 지워지진 않아서 한 번 더 펌핑해서 지워봤습니다. 열심히 문지른 다음에 물로 씻어줬더니 이렇게 깔끔하게 잘 지워졌어요. 블랙헤드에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피지를 없애는 방법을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블랙헤드 오프로 일단 지워주시고요. 물이 없이 그냥 바로 오일로 얼굴을 롤링 해주세요. 손에 한번 펌핑을 한 다음에 얼굴을 전체적으로 오일을 발라주시고 2분에서 3분 정도 롤링을 해주시고요. 최대 5분, 최대 5분까지만 천천히 블랙헤드가 많은 곳, 피지가 많아서 신경이 쓰이는 곳을 열심히 천천히 롤링을 해주셔야 피지가 녹는다고 합니다. 저는 2, 3분 정도 그 정도 롤링을 했고요. 그리고 물을 묻혀서 한 번 더 롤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유화 과정을 거쳐서 피지들이 더 쉽게 녹아 나온다고 하네요. 물을 묻히고 나서 롤링을 한 2, 3분 정도 더 해주었고요. 그리고 나서는 물로 깔끔하게 씻어내면 됩니다. 확실히 오일이라서 건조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아주 리얼한 리뷰를 위해서 생얼을 줌해서 보여드립니다. 확실히 블랙헤드가 많이 없어진 게 느껴지시죠?
겨울에는 특히나 건조해서 클렌징 오일로 피부를 관리해주는 것도 유수분 밸런스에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